뭐라고? 핵이라고요? 핵 어딨어요? 우리 팀에서 핵 쏘는 거겠지? 핵 빨리 잡아요! 대공포로! 핵 잡아! 핵 떨어지기 전에 대공포로 맞추면 터뜨릴 수 있어! 공중에서. <laughs> 빨리. <laughs> 저희 팀이라고? 우리 팀이 쏘는 거야 진짜? 그 우리 구경합시다. 핵 쏘는 거 구경해요. 어딨어요 핵 쏘는 거? 이제 우리 팀이 쏘는 겁니까? 오, 진짜네. 저 8kill 3호씨 이분이 쏘는 거네. 저기 온다고? 오, 오, 축포, 축포, 축포. <laughs> 야, 신기하다. 나 핵 처음 본다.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저기 떨어지면 우리도 죽는 거 아니에요, 그러면? 잠시만요. <laughs> 저거! <laughs> 저거. 아, <laughs> 아, 이렇게 핵이 하구나. 딱 임팩트가 나오구나. 신기하다. 나 처음 봐. 이야, 좋은 거 잘 봤네. 멋지네요. 뽕맛이 있네. 뽕맛이 있어. <laughs>